포기김치, 돼지고기, 순두부 이 세 가지를 사용해서 김치 순두부 찌개, 순두부 김치찌개, 순두부 김치국. 야채는 양파 이렇게 썰어주시고 꼭 이 양을 준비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자, 양은 적당히 조절하셔서 만드시면 되고요. 자, 청양고추 이렇게 썰어주고, 자, 그리고 마늘 찧어가지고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차, 터프하게, 엄청 터프한 척 하고 있죠? 사실 저는 쫄보예요. 세상에서 귀신이 제일 무서워. 공포영화 진짜 너무 무서워. <laughs> 야채 이렇게 준비해놨고요. 자, 우선 가장 먼저 첫 번째, 자, 고추기름 하나, 두 스푼. 자, 고추기름이 없으면 그냥 식용유 사용하셔도 되고요. 그리고 우선 돼지고기. 자, 돼지고기 준비한 거는 400g이었는데, 자, 저는 300g 정도만 넣어주도록 할게요. 다 넣기는 조금 많은 것 같네요. 고추기름에 돼지고기를 잘 볶아주도록 할게요. 눌어붙으면 눌어붙는 대로 그냥 고기를 좀 바짝 익혀주세요. 돼지고기를 바싹 익혀주시면 됩니다. 자, 고기가 이렇게 익다 보면은 알아서 다 떨어져요. 돼지고기는 지금 앞다리살 준비했고요. 이 앞다리살 아니면 삼겹살, 목살 이런 거 사용하시면 돼요. 자, 돼지고기를 볶으시면서 이제 돼지고기가 많이 볶아져서 익어서 바닥에 물기가 하나도 없고 이 바삭바삭한 느낌이 약간 나기 시작하고 완전 바닥이 이제 타는 것처럼, 자, 이렇게 될 때, 자, 집에 이렇게 먹다 남은 소주 같은 거 있으면, 자, 이렇게 한번 좀 넣어주시고요. 술이 들어가면서 잡내는 날려주고 이 바닥에 눌어있던 이 고기의 찌꺼기들, 근데 이게 진짜 맛있는 거거든요. 자, 이거를 한번 긁어주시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소주 없다 하면은, 자, 맛술 미림입니다. 미림. 이렇게 한두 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서 싹 한번 바닥에 있는 이 엑기스들을 한번 싹 긁어내 주시고, 자, 이 다음에, 자, 아까 준비해 놓은 마늘, 자, 다진 마늘 한 두 스푼. 이 마늘이 조금 많이 들어가야, 이게 맛있어요. 포인트예요, 포인트. 그 다음에 이제 마늘을 이렇게 볶아줍니다. 벌써 향이 좋아, 향이 좋아. 간장 한 스푼. 자, 고기에 살짝 밑간이 되도록 간장을 한 스푼 넣어줬습니다. 그러면 이제 고기에 아주 약간 까무잡잡하게 고기에 윤기가 촥 돌아요.
그냥도 맛있겠네. 고기 맛있어 보이죠? 자, 요렇게. 아우, 안돼, 안돼, 안돼. 이거 보여드리다가 타네. 아, 씨. 불 줄이고. 아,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타면 안 돼, 타면 안 돼. 자, 양파. 아, 제가 이 여러분들 보여드리려다가, 자, 요건 좀 이해를 해주세요. 아, 제가 원래 이렇게 막 태우고 이러는 사람이 아닌데, 아. 자, 그리고 김치. 그리고 김치 반 포기. 바로 포기 김치 그냥 싹싹싹 썰어가지고, 솔직히 이거 뭐 아시죠? 맛없을 수가 없는 거. 자, 이렇게 김치도 넣어주시고, 자, 다시 한번 싹 볶아주세요. 자, 김치 볶을 때 고춧가루 하나, 둘, 셋, 한 3스푼. 이제 고춧가루가 들어가면 바닥이 타지 않도록 잘 볶아주셔야 돼요. 불이 너무 세지 않게 이제 바닥 신경 쓰면서. 자, 이렇게 볶아서 김치에 윤기가 쫙 흐르면, 자, 요거 사골곰탕이거든요. 사골 육수 한 팩을 부어줄게요. 사실 뭐 없으면은 그냥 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. 해물 육수, 멸치 육수 이런 거 사용하시면 되는데, 저는 좀 묵직한 느낌의 찌개를 끓이기 위해서 사골 육수를 사용했습니다. 너무 진하거나 물 양이 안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자, 물을 약간만 더 넣어줄게요.
너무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. 집에 오는 길이.
막 밖에부터 냄새가 나?
장난 아니야. 점점 다가올수록 냄새가
아, 냄새가 기가 막히지.
장난 아니야. 그죠, 언니?
자, 이제 간을 해주도록 할게요. 우선 새우젓 한 반 스푼. 자, 새우젓이 이 김치랑 돼지고기 들어갔을 때 새우젓이 만나면은 아, 진짜 기가 막히거든요. 자, 새우젓이 있으면 꼭 넣어주시면 좋아요. 자, 여기 액젓 한 스푼. 자, 새우젓이랑 액젓을 넣어서 자, 감칠맛을 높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에 설탕. 요거 설탕이에요. 설탕 반 스푼. 김치가 너무너무 맛있으면은 설탕을 안 넣으셔도 되는데, 김치가 약간 뭔가 부족한 것 같아 그러면은 요 설탕 반 스푼으로 완전하게 커버할 수 있습니다. 간을 한번 보시고요. 드셔봤을 때 좀 짭짤해, 약간 이런 느낌이 돼야 돼요. 그래서 소금을 좀 더 넣어주도록 할게요. 왜냐하면은 여기에 이제 순두부가 들어가게 되면 틀림없이 간이 많이 싱거워져요. 그래서 순두부 들어갈 것까지 생각을 해서 간을 조금 짭짤하게. 근데 여러분들께서 조금 약간 부족한 것 같아 이러면 여기에 소고기 다시다 한 스푼 넣어주시면 끝납니다. 자, 그리고 순두부. 아, 순두부 1kg짜리 좀 큰 건데 그냥 다 넣어주도록 할게요. 자, 순두부 이렇게 반 칼로 자르는데, 얼마 전에 신기한 얘기를 들었는데 순두부를 이렇게 넣는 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
이렇게 넣는 게 아니라 순두부를 여기 뾰족한 입구를 잘라가지고 이렇게 짜서 넣어가지고 순두부가 다 부서져서 그렇게 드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냥 순두부를 이렇게 반으로 뚝 잘라가지고 덩어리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쑥, 쑥, 쑥. 자, 순두부 오케이 들어갔고, 순두부 옆에 팽이버섯 좀 올려주시고, 아이 좋아. 자, 대파 이렇게 또 올려주시고, 아까 고기 남은 것도 좀 더 넣어줄까? 이러면 또 이제 썸네일이 나오지 또. 고추 탁 올려주고. 자, 이렇게 순두부 김치찌개 완성입니다. 이렇게 해서 끓이면서 드시면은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나요? 이건 끝났네, 끝났어. 자기 밥 먹자. 이제 다 됐어. 집에서 먹지만 사 먹는 것처럼 맛있는 맛. 아, 역시 그거지. 내가
순두부 1kg가 아니라 2kg 넣어야겠다. <laughs> 맛있어.
<laughs> 이거 내가 한 두 끼, 세 끼 먹을 줄 알았는데 오늘 먹고 한 끼도 한 번 더 먹으면 끝이겠는데?
아니야. 안 돼.
그냥? 바로 없어지겠는데?
오늘 끝이야, 오늘 끝이야.
오늘 끝이야? 고기 400g이랑 순두부 1kg가 들어갔거든? 한 번 할 때 이만큼 해야 되겠어. 이만큼 양이 맞아. 아, 야, 입에 착착 붙는다 아주.
그러게.
제가 만든 것처럼 자, 순두부 김치찌개, 아, 진짜 너무 맛있거든요. 자, 여러분도 꼭 만들어서 드셔보시면 야, 이거 만들길 잘했다 하실 거예요. 자, 저는 다음번에도 또 맛있는 영상으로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뵐게요. 안녕. 감사합니다.